안녕하세요, 다주경입니다. 오늘은 소각로 장인의 메모와 샘솟는 붉은 많은 물방울 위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자의 성 정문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오신 다음에 왼편을 봐주세요. 왼편을 봐주시면 이쪽에 천막이 있고요. 쓰러져 있는 골렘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주변에는 병사들이 있고요. 우선 이 주변을 좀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망가진 골렘 옆에 있는 텐트에 이 자리에 오늘 알려드리려고 했던 소각로 장인의 메모가 있습니다. 그리고 샘솟는 붉은 마른 물방울은 여기 이 그림자성 앞에 있는 소각로 골렘을 잡으면 드랍을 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